이천십이 년 이제 새롭게 시작이 되어졌고요. 그래서 지난주 홍천에서의 말씀을 나누면서 새로운 시작의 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래서 레위기 이십삼 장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년에 있었던 절기를 통해서 첫 번째는 나팔절을 통해서 영적으로 그 나팔 소리를 듣고 깨어나서 그래서 그들이 전쟁에서 승리를 나타내는 그 나팔 소리를 우리 가슴에 품고 이천십이 년도는 나는 승리할 수밖에 없다 라는 믿음으로 함께 같이 나아가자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이제 대속죄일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는 것처럼 바로 이제는 다른 사람 탓하지 말고 내 탓이요, 내 문제입니다 라는 고백으로 함께 같이 나아가고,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과 만남으로 그 안에서 우리가 이천십이 년을 시작하게 될 때 비로소 세 번째에 있는 이제 수장절, 장막절이라는 절기를 통해서 모든 추수를 다 하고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에 대한 경험을 밖에서 초막에서 일주일 동안 자녀들과 함께 지내면서 그들이 경험한 하나님을 자녀들에게 대대로 유산으로 물려주는 그러한 해가 이천십이 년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과 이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같이 이어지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이천십이 년을 시작하면서 새로운 시작의 해, 새로운 시작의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것을 같이 좀 나누기 원하는데, 그것을 위해서 첫 번째 바로 하나님이 새로운 시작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믿음으로 출발해야 됩니다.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일 절, 하나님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심으로 새로운 시작의 문을 여셨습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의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만드셔서 시작하시는 하나님. 이천십이 년 없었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천십이 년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이천십이 년은 이라는 새로운 시작을 하도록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만들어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천지창조, 아, 그때가 언제였을까? 까마득하니 기억할 수 없고 너무 오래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요. 여러분, 하나님 입장에서는 천지창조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 신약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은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같이 여기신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기독교에서는 천지창조가 약 육천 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니 더 많아도 육천 년이어봤자 아직 일주일도 안 됐어요. 하나님 입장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은 천년이 하루같이 여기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은 며칠밖에 되지 않는 이야기. 그러므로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것이 바로 새롭게 시작하신 그것이 하나님 입장에서는 며칠 안 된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처럼 하나님은 모든 일에 대하여 새롭게 시작하셔서 새로운 시작을 통하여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천십이 년을 하나님이 새롭게 창조하셔서 우리 가운데 새로운 시작으로 허락해 주셨는데, 새로운 시작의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만드시고 죽은 자를 산 자처럼 살리시는 하나님이라고. 그것을 아브라함이 경험했고, 하나님 믿는 모든 사람들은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어서 아브라함의 축복과 은혜와 능력과 경험이 우리들의 것이 되어진다라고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천십이 년도에는 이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새롭게 시작하여서 새로운 시작의 해, 그를 통하여 우리 교회 표어처럼 다 일어나 빛을 발하여서 하나님의 축복 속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새롭게 시작하신 하나님, 하나님 이천십이 년도에 우리 삶에, 우리 가정의 삶에, 그리고 내 안에 하나님 어떻게 시작하실 겁니까? 하나님 어떻게 내 삶을 이끌어 가실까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내 삶에는 어떻게 시작하실까요? 라는 그 기대감과 사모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그 기대감을 채우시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심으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시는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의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절에 말씀해 보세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심으로 이제 일주일 동안에, 칠 일 동안에 천지 창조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처음에 이게 땅이 혼돈합니다. 혼돈한 것은 무엇입니까? 무질서한 거죠. 혼돈한 것. 예. 무질서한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의 창조를 통하여 무질서한 것을 질서로 만드십니다. 첫째 날은요, 어둠이 가득하였습니다. 혼돈 가운데, 여러분, 어둠 속에 있으면 다 무질서합니다. 왜 안 보이니까요. 그래서 사고도 나고 문제도 생기는 일이 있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 첫째 날 빛이 있으라 라고 하셔서 어둠과 빛을 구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혼돈한 것 가운데 어둠과 빛을 만드셔서 구분해 놓으셨고, 둘째 날은 궁창을 만드셔서 궁창 위의 물과 궁창의 아래의 물을 구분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무질서했던, 물이 가득하였던 그곳에 궁창을 통하여서 궁창 위와 아래를 구분하셨고, 세 번째로는 이제 궁창 아래에 이 지구 안에 있는 물들이 산만하게 흩어져 있는 것들을 한 군데 모아서 물이 있는 곳을 바다라고 칭하고 물이 없는 곳을 땅이라고 육지라고 칭하는 구분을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처럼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질서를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또는 이천십이 년에 시작된 지가 십오 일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의 마음은 무질서하고 혼돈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질서를 만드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내 삶을 질서 정연하게 만들어야지 라고 마음을 바꿀 수 있겠지만요, 그렇게 마음을 바꿔봤자 작심삼일입니다. 제가 저도 경험해봐서 알아요. 저도 막 정리정돈을 잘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제 방이나 또는 사무실 가 있으면요, 막 하다 보면 며칠 지나면요, 막 너무 이렇게 어, 무질서가 충만합니다. 그러면 하, 언제 치워야 되는데 치워야 되는데 마음은 굴뚝 같은데 몸이 안 움직여서 안 치우다가 어느 날 갑자기 딱 정신이 들으면요, 싹 정리해서 깨끗이 치워놓습니다. 근데 한 삼 일 지나면 다시 예전하고 똑같아지죠. 우리 그렇게 우리가 내가 질서를 만들어야지, 내 삶에 무언가 좀 새롭게 만들어야지 라고 마음을 먹지만 그런 질서가 잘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질서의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질서의 하나님과의 만남 속에 들어가면 그 하나님이 내 삶에 무질서한 것들을 가져가시고 내 삶에 질서를 만드셔서 하나님 우선 순위 가운데 내 삶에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또 어떤 것에 우선을 두고 나아가야 될지 하나님이 우리 삶에 질서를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질서가 만들어질 때 그곳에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축복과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이 넘쳐나는 줄 믿습니다. 근데 이런 질서도 하나님의 신이 운행해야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그래서 이 절 하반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 때 하나님의 영이 그곳에 운행하셔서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듣고 운행하여 질서를 만드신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이천십이 년도는 새롭게 시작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주신 성령과 함께 우리의 삶에 하나님, 내 삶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하나님 말씀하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시옵소서, 하나님이 같이 하셔서 내 삶의 질서로 함께 하셔서 그 질서 가운데 하나님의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기 원합니다. 같이 달려가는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요, 혼돈한 것 가운데 하나님이 질서를 만드셨을 뿐만이 아니라 두 번째, 공허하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공허한 게 뭔지 아시죠? 그냥 가슴이 텅 비어있는 것 같은. 공허한 것은요, 뭔가 있는 것 같지만 없는 걸 뜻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할 때의 모습이 이 모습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 질서를 만들어 놓았지만 그곳에 비어있는 거예요. 공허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첫째 날 빛을 만드셨, 만드셔서 이 빛은요, 지금의 태양빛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빛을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광채의 빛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광채의 빛을 채우기 위해서 해와 달과 별들로 이 땅에 진짜 우리가 지금 경험하는 빛을 비추기 위하여 해, 달, 별로 채워주신 거예요. 그리고 둘째 날에 있는 궁창을 통하여서 이제 그 궁창 가운데 하나님이 뭘 채우셨습니까? 다섯째 날 채우셔서 이제 하늘에 새들이 날게 만들고, 그리고 큰 바다의 짐승과 그리고 번성하여 움직이는 생물들을 만드시고, 그리고 그곳에 채워주시고, 그리고 여섯째 날에는 이제 그 땅에서 거할 수 있는 생물과 사람을 만들어서 채워주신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축복해 주기 원하시는데 하나님이 축복을 해 주려고 함에도 불구하고 축복이 안 오는 이유는요, 내가 질서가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질서가 안 만들어지면 하나님이 그 안에 채워주실 수가 없는 거죠. 디모데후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왕궁에 여러 가지의 그릇이 있는데 금으로 된 그릇도 있고 은으로 된 그릇도 있고 나무 그릇도 있고 질 그릇도 있다. 그런데 그 그릇들 가운데 왕이 즐겨 쓰는 그릇은 무엇일까? 라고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으면요, 아니 저 같으면요, 금그릇이요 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죠? 왜 그릇이 아무리 더러워도 그것은 갖다가 팔으면 금값이 와, 대단하잖아요. 모든 것도 살 수 있는데 금처럼 잘난 사람 하나님이 쓰실 것 같다 라고 말하겠지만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금그릇이건 은그릇이건 나무그릇이건 질그릇이건 어떤 그릇이든지 깨끗하게 된 그릇을 쓰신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혼돈 속에 있는, 즉 더러움 속에 있고 무질서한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이 쓰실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을 부어주실래야 주실 수가 없고요, 복을 부어줘도 복이 들어올 공간이 없는 거죠. 여러분, 물에 여기가 지금 물이 있는데요, 이 물에다가 또 다른 물을 부으면 요 정도만 물이 지금 빈 공간에 있기 때문에 요 정도만 채울 수 있는 거죠. 왜? 이 안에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내 안에 혼돈이 가득 차 있고, 내 안에 걱정과 근심이 가득 차 있고, 내 안에 무언가 두려움이 가득 차 있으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것들로 부어줘도요, 내 안에 들어올 공간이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성령을 통하여서 질서를 주시는 거예요. 어두움은 빛으로 물리쳐버리고 궁창을 만들어서 궁창 위와 궁창 아래 세상과 하나님 안의 것들을 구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도록 만드시고, 그리고 하나님 속 안에서도 우리가 내가 있어야 될 위치, 내가 물에 있어야 되는지 육지에 있어야 되는지에 대한 나의 위치가 어디인지를 알게 하셔서 그곳에서 내가 서나가도록 하나님 만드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이끄시는 질서 안에 내가 있을 때 그곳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데 이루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들을 우리 가운데 채워주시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처럼 천지창조도 질서 가운데 하나님이 공허한 곳에 하나님께서 다 채워서 충만하게 풍성하게 해주었던 것처럼 이천십이 년도는 하나님의 성령을 통하여 우리 삶의 질서가 만들어질 뿐만이 아니라 그 질서 가운데 하나님의 채워주시는 풍성함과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축복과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능력을 통하여 그 질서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모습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고, 그러면 자녀가 부모를 신뢰하고 자녀가 부모를 바라보고 있을 때 부모는 그 자녀를 외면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하나님 축복하기 원하시는 아버지께서 이천십이 년도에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 가운데 새로운 시작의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그 하나님은 우리 삶에 질서를 주실 것이고 채움으로 풍성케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한 가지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내가 내 혼돈과 고통과 문제를 어찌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하나님, 내가 해결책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를 해결해 주세요 라고 의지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이 일만 하면 새로운 시작의 창조의 하나님이 우리 삶에도 새로운 창조로 허락하셔서 새로운 질서와 새로운 풍성함으로 우리 가운데 공허한 마음을 가져가시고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부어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세 번째로 이제는 이런 삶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자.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요. 창세기 일 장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천지의 주인은 누구 겁니까? 네, 만든 사람 거잖아요. 만든 분. 결국 천지의 주인은 하나님이신죠. 그죠? 하나님의 주인이십니다. 나도 여러분도 이 천지 속에 포함되어져 있어요. 그러면 우리의 주인은 또 누굽니까? 하나님인 거예요. 나는 내 게 아니라 하나님 겁니다.
근데 우리가 특히 저 젊은 친구들이 부모님이 자녀들을 간섭하고 젊은이들에게 이야기하면 뭐라고 합니까? 아, 내 인생은 내 거라고, 내버려두라고, 내 맘대로 살겠다고, 내가 죽건 말건 건들지 말라고, 그런 젊은 열기로 얘기하는데 내 인생이 내 거라고 고집하는 사람은요, 결국 인생의 밑바닥에서 실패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왜? 내 인생이 내 게 아니거든요. 자기 거가 자기 거 아니라고 그렇게 굳고 우겨봤자 결국은 어디 갑니까? 감옥 가죠. 그래요. 우리 인생이 내 거라고 우기고 내 거라고 고집하며 나아가는 사람은 결국은 실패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왜? 나는 내 게 아니라 하나님의 거니까 본래. 하나님의 천지를 만드셨고 천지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나도 천지의 일부 속에 포함되어져 있기 때문에 나의 주인도 하나님이신 거죠. 여러분, 그러면요, 천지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주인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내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인정하면 여기에는요, 주인에게 주어진 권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것을, 여러분의 집이 여러분의 것이면 여러분이 그 주인으로서 행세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첫 번째, 그 집을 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권이 나에게 있는 거죠. 주인에게 주어진 사용권. 그죠? 여러분 집을 여러분이 쓰는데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마음대로 쓰면 열받죠. 왜? 내가 주인인데 내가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데 주인 아닌 사람이 와갖고 주인 행사하면 기분 나쁘게 되어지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온 천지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천지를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사용권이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사용권을 못 내어드리죠. 내가 쓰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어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주인에게 사용권만 있을 뿐만이 아니라 그 주인에게는 또 하나 수익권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집을 하나 샀는데 그 집이 부동산이 경기가 좋아서 막 올랐어요. 수익이 생겼죠. 수익이 누구 거예요? 주인 거죠. 주인이 산 거. 그죠? 부가가치로 올라와 있는 모든 수익에 대한 권한도 주인의 소유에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생활하면서 우리가 좀 더 잘 살아지는 것, 돈이 많이 벌고 지위가 높아지고 하는 그 모든 것, 우리에게도 영광이죠. 기쁨이고 행복이고. 근데 그 모든 권한이 내게 아니라 누구 거라고요? 주인이신 하나님의 것인 거죠. 근데 우리 이걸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돈이 많으면 지위가 올라가면 교만해지는 거예요. 내가 잘한 것이냐. 아니요. 그렇게 되어지면 하나님 앞에서는요, 인정받지 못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천지의 주인 되신 하나님에게 수익권에 대한 권한이 있고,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수익권에 대한 권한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주인은요, 내가 이 집을 살다가 더 좋은 집이 있어요. 그럼 그 집을 사고 내가 이 집을 팔아서 처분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그렇죠? 주인에게는 처분할 수 있는 처분권의 권한이 있습니다. 결국 저와 여러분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꿈을 주시고 비전을 주어서 우리를 끌어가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걸 우리가 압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고 끝까지 우리가 내 인생은 내 거야, 내 맘대로 고민하고 내 맘대로 내 힘대로 내가 살아보겠다 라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버티고 버티고 버티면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결국에는 우리를 처분할 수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일곱 개 교회를 보내게 편지 가운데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서 너희가 나를 향한 처음의 사랑을 잃어버렸다. 너희가 처음 사랑을 회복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에게 준 촛대를 옮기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꿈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시기 원하는 축복과 은혜와 능력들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내 자신을 바라보면 내 인생이 내 것인 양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처분할 수 있는 권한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주인에게 주어진 권한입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 만들었다고 했는데 그럼 우리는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주어진 권한이 하나 있는데 그 뭔가 하면요, 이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이 모든 것을 관리할 수 있는 관리자로 우리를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셔서 이 땅의 대리 통치자, 하나님의 것을 대리로 관리하는 청지기로 우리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구와 지금 우리의 가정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다 누구 거냐면 하나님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직접 와서 관리하지 아니하시고 관리할 수 있는 권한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우리의 가정, 우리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것인데 잘 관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자녀들, 자녀들도 우리 게 아닌 거죠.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를 주어서 이 땅에서 잘 관리하도록 만드셔서 우리의 가정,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함으로 잘 서로를 존중하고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서로를 세워주면서 잘 관리해 줄 때 자녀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인 것을 알고 하나님께 주신 자녀를 잘 관리하게 될 때 하나님은 그 부부간에 서로의 사랑으로 관리되어지고 자녀들을 잘 관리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더 큰 축복들로 하나님이 관리할 수 있는 영역들을 넓혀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시험하는 과정을 거치는 거죠. 광야라고 하는 시간을. 우리에게 주신 광야는 하나님이 이 땅의 전체를 다스릴 수 있는 통치자로, 관리자로 우리를 보내셨는데 그것을 주시기 전에 우리를 시험하시는 공간이 가정이라고 하는 공간이에요. 가정에서 내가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인정하고 나에게 허락해 주신 남편과 자녀들을 얼마나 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어떻게 잘 관리하고 어떻게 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느냐에 따라서 작은 일에 충성된 자에게 하나님이 더 큰 일을 허락해 주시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통치의 능력까지도 부어주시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천십이 년도에 이 모든 것에 온 천지의 주인이신 뿐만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을 때에 관리자로 보내셨고 청지기로 보내셨는데 이천십이 년도 하나님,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잘 관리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허락하신 남편과 아내, 자녀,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 앞에 잘 관리하여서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안에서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되어질 때, 그래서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가정의 삶에 혼돈과 공허했던 곳에 질서가 만들어질 때 하나님께서 가정부터 회복하시고요, 부어주시는 축복이 있을 것이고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것이 시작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일어나 빛을 발하는 놀라운 역사가 이제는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새로운 시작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능력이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흘러 넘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시고 우리를 세우신 하나님의 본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십이 년도가 새롭게 시작이 되어졌는데요. 이 새로운 시작, 어떤 사람은 뭐 어제 떠오른 태양이나 올해 새로운 해에 떠오른 태양이나 그게 그거지 뭐 아무런 감흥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 년이라고 하는 새로운 날이 우리 가운데 오고 있다고 하는 것은요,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이 시간을 창조하셨고 그 시간을 우리 가운데 의탁하신 거죠. 시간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우리가 관리할 뿐이에요. 어떤 사람은 이십사 시간을 잠만 퍼지게 자고 열 시간으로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바쁘게 이십사 시간을 이십오 시간으로 준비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얼마나 잘 관리했느냐에 따라서 그의 인생과 미래가 달라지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가정을 허락하셔서 새로운 시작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삶에 새로운 시작이 있을 것을 믿고 그 믿음 가운데 출발하는 그 사람과 함께 이천십이 년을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맡기실 것이고 그 사람의 인생과 그 사람의 가정 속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요, 지금까지 있었던 혼돈과 공허함은 하나님이 가져가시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속에서 하나님께서 질서를 만드실 뿐만이 아니라 그 질서 가운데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풍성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이제는 내 것이라고 우리가 고집하지 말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서 이천십이 년도에는 하나님을 말미암아서 우리의 삶 가운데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들이 주렁주렁 열매를 맺혀져서 함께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나누어주고 우리의 동네의 이웃들에게 나누어줌으로 복음의 축복의 통로자들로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